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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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고 싶어요. <laughs> 얼마나 그지 같을까?
예술의 완성.
90인가? 90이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. 가고일이 더 족같다고? 가고일은 뭐. <laughs> 사상 최악의 몬스터야. 죽을 뻔했어요.
병신을 만들어주겠다.
탕, 탕, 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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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.
날 따라와 줄래? 저항하지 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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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고 싶어요. <laughs>
시작할까? 이것이 예술의 완성.
잠만, 아, 실패했어. <laughs>
이게 끝이 아니에요.
내 솜씨를
아! <laughs> 저 보여! 그러게 왜 안 돼, 저거.
신체 손상 자동으로
아, 아, 아. <laughs> 깼다! <laughs> 얼마나 그지 같을지.
나한테 다 보여.
잠깐만, 여기서 어떻게 피하라고요? 피했어?
화려함을 보여줄게.
야야야야.
승리는 내 거야.
방금 뭐였지? <laughs> 그러니까 뭐였냐, 방금?
몬텔리의 이름으로. 어디? 저항해봐. 아직이야.
어? 나갔어. 뭐야, 나갈 수 있는 거였어, 이거? <laughs>
먹물러 인생은 이걸로 됐다지.
어?
날 알아보겠어?
어? 왜 겜? 아, 맞다. <laughs> 잠깐만. 피했죠? <laughs>
처리할게요. 실패할 수 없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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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
인력. 자동으로
이제 안 보인다? 뭐 하는지? 이게 왜 갑자기 막 순간이동하고 난리 났냐? <laughs> 이거 오나즈치야 임마? 잘 피한다고? 그러게, 왜 잘 피함? <laughs> 이 새끼 왜 잘 피하지?
새롭게
뭐지? 이제 칭찬해서 못 피하고 죽을 듯? 아!
한계 몬텔리의 죄송해요.
아! 잠만! 아이. 짜자잔.